여보세요? 거기 보험사죠? 제 와이프 사망보험금 그 10억 언제 입금되나요? 빨리 좀 처리해줘요.
차갑게 오늘 제 장례식이 열렸습니다. 저 남자가 제 남편입니다. 슬퍼 보이죠? 천만에요. 남편과의 사별 후 친절하게 다가온 연하남. 하지만 재혼 6개월 만에 제 앞으로 보험금과 상가에 눈독 들이고 매일매일 제 커피에 정체불명의 하얀 가루를 탔어요. 어쩐지 자꾸 몸이 처지더라고요. 얼마 뒤 병원에서 독성가루가 소량으로 조금씩 축적되어 왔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이러다 죽겠다 싶어 남편이 준 커피 화분에 쏟아버리고 오늘 아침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갔습니다. 의사가 고개를 젓고 가자
여보세요? 보험사죠? 네. 제 아내가 방금
잠시 후 경찰들이 들어오고
여보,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. 내가 미쳤었나 봐. 앞으로 진짜 잘할게.
너무 완벽한 남자는 의심부터 하세요. 이 통쾌한 복수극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